지난 목요일 뉴질랜드 남섬의 크라이스트처치에 있는 이슬람 사원에서 총격 사건이 발생해 사망자만 오십 명, 또 마흔여덟 명이 중상해, 또 그중에 두 명이 생명이 위독하다고 합니다. 현재까지 범인은 한 명인데 두 명의 용의자는 사건과 무관하다는 뉴스가 오늘 가장 최신 뉴스였습니다. 범인은 백인들을 위해서 이민자들과 또 난민들을 죽이는 것이 목적이었다고 합니다. 아이러니한 것은 이 범인은 뉴질랜드의 원주민조차 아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백인 우월주의와 극우 성향을 가진 이들의 어이없는 공격이 수많은 생명을 빼앗아갔고 또 위협했습니다. 직접적인 피해를 입은 이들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마음 아픈 일입니다. 잘못된 신념이 증오와 미움으로 가득 차 불특정 다수를 향해 표출되어 버린 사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순절을 보내는 우리의 마음을 더욱더 무겁게 하는 사건입니다. 뉴질랜드의 국민들과 피해를 입은 모든 이들에게 주님의 위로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삼 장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저는 이 말씀을 너무나도 사모하고 사랑합니다. 성경의 말, 말씀들 중에 이처럼 아름답고 따뜻하고 우리를 행복하게 만드는 문장이 또 있는가 생각할 정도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하나님의 사랑의 본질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이를 믿는 자에게는 주어지는 은혜이며 축복은 영원한 생명 가운데 창조자와 함께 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처럼 사랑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과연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을 언제부터 사랑하셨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사랑의 행위나 우리의 삶의 행위나 열매를 보고 사랑하시려고 했던 것이 아니라 또 우리의 어떤 모양을 보고 자녀 삼으신 것이 아니라 자녀가 되기 이전부터 먼저 사랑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우리가 아직 죄인의 신분일 때, 아직 거룩함, 정결함조차도 없는 그때에 이미 사랑 가득하게 바라보시고 부르셨다라는 말씀입니다. 과연 이런 하나님의 사랑을, 또 하나님의 사랑의 크기를 우리가 가늠해 볼 수 있겠습니까? 본문에서는 이처럼, 이와 같이 라고 말하는 한 단어로 설명하려고 하지만 이 간단한 단어로 규정하거나 측정할 수 있겠습니까? 그 사랑의 넓이와 그 사랑의 길이와 깊이와 높이 등을 그 어느 것 하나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는 감히 측정할 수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셨습니다. 가나안 땅 어느 동네나 팔레스타인의 어느 도시와 같이 한정된 공간만을 사랑하신 것이 아닙니다. 아브라함이나 아브라함의 자손이나 유대인만을 사랑하신 것이 아닙니다. 창조의 모든 세계와 이방에게까지 하나님께서는 사랑하셨습니다. 그 사랑은 흘러서 넘쳤고 모든 세상을 덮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필요를 채워주시는 사랑이었습니다. 사랑은 자신이 가진 것 중에 가장 소중한 것마저도 아낌없이 주는 것입니다. 피조물에게 가장 필요한 것을 주시기 위해서 자신마저도 버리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독생자를 주시는 사랑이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오 장 십삼 절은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을 하신 분이 바로 그 사랑을 목숨을 버려서 표현하셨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에는 분명한 목적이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자녀가 멸망하지 않는 것입니다. 죄와 사망의 디엔에이를 소유한 아담 이후의 후손들에게 영원한 죽음을 당하지 않도록 해주시겠다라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나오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 하나님의 결단이 창세 때부터 지금까지 우리에게 전해져 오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당신의 사랑을 완성하기 위해서 이 땅의 피조물의 모습으로 내려오셨습니다. 가장 연약한 모습으로 모든 피조물의 연약함을 몸소 감당하셨던 것입니다. 사랑하시는 백성들과 영원히 함께 하시기 위해서 죄가 없으심에도 불구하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모든 사랑의 행위를 완성하기 위해서 인자가 들려야 하리라 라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정의가 이루어지려면 죄가 소멸, 소멸되고 거룩함이 회복되어져야 합니다. 그렇기 위해서 구원받아야 할 자들을 대신해서 형벌을 받으실 죄 없으신 분, 그분의 희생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십자가에 들려야 하는 하나님의 의로움, 하나님의 의는 결국 하나님의 사랑의 결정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요한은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을 설명하기 위해서 민수기의 짧은 기사를 인용합니다. 십사 절의 말씀은 민수기의 짧은 기사인 민수기 이십일 장 사 절 말씀부터 구 절까지 육 절에 걸친 말씀을 말합니다. 이 짧은 육 절의 말씀은 인간의 본성을 너무나도 잘 드러내는 말씀이기도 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이 본문을 불뱀 사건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짧은 내용임에도 불구하고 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 민수기에 나오는 불뱀은 불 붙은 뱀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광야, 특히 아카바 지역에 서식하는 독사의 종류입니다. 불뱀이라고 불리는 이유가 뱀의 등에 불타는 듯한 붉은 반점이 있고 강력한 독성이 있어서 물면 그 즉시로 온몸에 높은 열이 생기고 죽어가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출애굽 약 삼십팔 년, 사십여 년 동안 단 한 차례 짧게 기록되지만 광야에서 가장 흔하게 볼 수 있는 뱀이 바로 민수기 이십일 장의 불뱀입니다. 이 흔한 불뱀이 단 한 번도 이스라엘을 괴롭게 한 적이 없었는데 불뱀의 공격으로 이스라엘의 야영지는 아수, 아수라장이 되었습니다.
그 이유를 민수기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백성이 호르산에서 출발하여 홍해길을 따라 에돔 땅을 우회하려고 하였다가 길로 말미암아 백성의 마음이 상하니라. 백성이 하나님과 모세를 향하여 원망하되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는가? 이곳에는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도다. 우리의 마음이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하노라 그랬습니다. 호르산을 출발하기 전 이스라엘 백성들은 네겝에 거주하고 있는 가나안 사람 아랏의 공격을 받습니다. 그 공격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몇 명 잡혀가게 됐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서원에 아랏 사람들과 그 성읍을 진멸하도록 허락하셨고 그들의 서원처럼 완전히 그들을 진멸했습니다. 전쟁에 승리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사기는 어느 때보다 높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전쟁 이후에 홍해길을 따라서 에돔 땅을 우회하면서 발생합니다. 이미 승리를 맛본 사람들은 거칠 것 없이 전쟁을 하면서 편한 길로 갈 수 있는데 에돔길을 애써 돌아가며 고생만 더 하게 됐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마음이 불만으로 가득 찼습니다. 그들의 불만은 그저 투덜거림에서 그치지 않고 그들을 인도한 모세를 원망하기 시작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모세를 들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로 인도해낸 가나안 땅으로 보내시는 하나님을 원망하게 된 것입니다. 그들의 마음에 품었던 원망과 미움을 쏟아놓습니다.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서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는가? 이곳에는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도다. 우리 마음이 이 하찮은 음식 때문에 상해버렸다라고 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한다고 소리쳤습니다. 이들이 싫어한다고 말했던 그 하찮은 음식, 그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이 주리시는 것을 보지 못하시고 허락하셨던 만나와 메추라기였습니다. 애굽을 나와 더 이상 농사도 생산도 할 수 없는 그러한 상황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양식으로 만나를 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만나를 처음 마주했을 때 그들은 이것이 무엇이냐라고 하며 놀라워하고 신기해했고 또 즐거워했습니다. 맛있게 먹었습니다. 그 후 이스라엘은 울면서 이번에는 누가 우리를 위해서 고기를 주어서 먹게 할까? 고기가 먹고 싶다고 원망했습니다. 탐욕 가득한 이스라엘의 원망에 하나님께서는 메추라기를 온 지면에 보내서 고기를 배불리 먹게 해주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주셔서 먹게 하신 이 만나와 메추라기를 이제 와서 하찮은 음식이다, 이 하찮은 음식을 우리가 싫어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에덴 동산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에덴 동산은 하나님께서 그의 사랑하는 사람 아담과 하와를 백성 삼아서 그들의 모든 필요를 채우시고 아름다운 땅에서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시는 것입니다. 에덴 동산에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결핍이 없습니다. 그런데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통치에 반기를 들었습니다. 그리고는 자신들이 하나님보다 더 높아지고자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같이 되고자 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더 이상 따르지 않겠다고 한 것입니다. 그들에게 내려진 형벌은 결국 에덴 동산에서 누리던 많은 것들로부터 떠나야 했던 것입니다. 그들은 더 이상 하나님의 보호도 없고 하나님의 공급하심도 없는 척박한 곳으로 쫓겨난 것입니다. 이것은 분명 저주입니다. 여기 광야 가운데 불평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십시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당신의 백성 삼으시고 하나님과 함께할 약속의 땅으로 가는 중입니다. 그들이 가는 길은 황량한 사막과 돌뿐인 곳이고 음식을 구할 수도 물을 구할 수도 없는 곳입니다. 그들은 필요에 따라서 반석에서 샘물을, 하늘에서 내리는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고 살 수 있었습니다. 밤에는 불기둥으로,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인도하셔서 극심한 더위와 추위로부터 모두 안전하게 하셨습니다. 본문에서는 하나님께서 불뱀을 보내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지만 사실 불뱀은 그들 주변에 항상 존재해 왔습니다. 그들이 다니던 곳이 바로 불뱀의 서식지였고 불뱀의 공격은 언제든지 있을 수 있는 불뱀의 공격으로부터 안전한 곳이 단 한 곳도 존재하지 않는 그런 곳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그들이 불뱀의 공격으로부터 안전할 수 없었던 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이 안전하도록 보호하고 계셨던 사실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 보호가 이제 걷어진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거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는 보호하시고 그들의 모든 필요를 채우십니다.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함께하는 이스라엘의 진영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순종할 때 비로소 하나님의 나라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하나님의 통치하심을 기뻐하지 않고 반기를 든 것입니다. 더 이상 이스라엘 진영은 하나님의 나라가 될 수 없었습니다.
그들을 보호하시며 필요를 채우시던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이제 그들로부터 떠나가 버렸습니다. 그들의 놀라운 전쟁의 승리도 만나와 메추라기도 반석으로부터 얻을 수 있었던 맑은 샘물도 이제 스스로 해결해야만 했습니다. 에덴 동산에 쫓겨난 아담과 하와가 그러했던 것처럼 말입니다. 그런데 더 큰 문제는 이제부터입니다. 이 땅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결코 호의적이지가 않습니다. 구름 기둥이 걷힌 한낮의 더위는 숨을 쉴 수 없을 지경입니다. 불기둥이 사라진 밤은 추위로 살결이 찢어질 것 같고 뼛속같이, 뼛속까지 얼음 송곳 같은 것들이 찌르는 것과 같은 추운 밤입니다. 그동안 이스라엘이 한 번도 위협을 느끼지 않도록 해충과 독사들을 접근할 수 없게 하셨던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사라지자 불뱀들이 이스라엘 진영을 덮친 것입니다. 불뱀들은 닥치는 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물었고 불뱀에 물린 사람들은 마치 뜨거운 쇠가 핏줄을 타고 올라오는 것과 같은 몸 전체에 극심한 열을 일으키고 고통스러워했습니다. 뱀에 물린 사람들은 갈증을 느꼈고 끊임없이 물을 마셔댔지만 해가 뜨기는커녕 여전히 타는 목마름으로 고통스러워했습니다. 모든 신경과 근육 곳곳이 마치 뜨거운 불덩어리와 같은 고통으로 괴로워하고 무서운 경련으로 죽어갔습니다. 이스라엘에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떠난 순간 저주가 임했습니다. 우리들에게 저주의 순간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사라져버리는 것입니다. 불뱀은 불같은 강한 욕망과도 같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떠나서 저주 아래 있는 자마다 이 욕망의 불뱀에 물리게 됩니다. 물리는 순간 타는 목마름으로 아무리 물을 먹어도 시원하지 않고 오히려 갈증만 심해집니다. 이 땅에 우리의 삶이 바로 그렇습니다. 우리를 시원케 할 것 같은, 우리의 갈증을 해결해 줄 것 같은 그 어떤 것들을 늘 추구하지만 오히려 더 갈증만 심해집니다. 결국 극심한 고통 가운데 죽게 되는 것입니다.
살아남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의 죄를 모세에게 고백하고 하나님께 구해주시기를 탄원합니다. 모세의 간구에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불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매달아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놋으로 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달아놓고 뱀에 물린 자마다 놋뱀을 쳐다보게 했습니다. 놋으로 만든 뱀이라니, 황금으로 만든 뱀도 아니고 놋으로 만든 뱀을 쳐다보라니, 뱀이 문 곳에 바를 연고를 주는 것도 아니고 의사의 진료나 약을 먹게 하는 것도 아니라 그냥 쳐다보라고 말합니다. 말도 안 되는, 말도 되지 않는 웃기는 이야기가 아닐 수 없습니다. 위대한 선지자 모세가 불뱀을 향해 주문을 외우거나 장대를 세워두더라도 춤을 추고 노래하며 의식을 행하는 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단지 쳐다보기만 하라는 것입니다. 고통스러워 죽을 지경인데 모세가 우리를 비웃으며 말도 안 되는 행동을 요구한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럼 그들은 스스로 해결하기 위해서 여러 노력을 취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모두가 죽게 되었습니다. 모세에 의해 높이 들린 놋뱀을 극심한 고통 가운데 신음했던 사람들이 쳐다보기 시작했습니다. 눈을 뜰 힘조차 없는 죽어가는 사람들이 겨우겨우 마지막 힘을 다 짜내서 눈을 떠 들린 놋뱀을 쳐다봅니다. 그리고는 이내 회복되기 시작했습니다. 불뱀에 물린 사람들에게 다른 치료법은 없습니다. 모세가 들고 있는 높이 들린 놋으로 만든 뱀을 보는 것만이 그들의 유일한 치료법이었습니다. 이사야 사십오 장 이십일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 너희는 알리며 진술하고 또 함께 의논하여 보라. 이 일을 옛부터 듣게 한 자가 누구냐? 이전부터 그것을 알게 한 자가 누구냐? 나 여호와가 아니냐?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나니 나의 공의를 행하며 구원을 베푸는 하나님이라. 나 외에는 다른 이가 없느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높, 높이 들린 놋뱀을 쳐다본 사람들은 회복되고 생명을 구했지만 무시하고 비웃던 사람들은 고통 가운데 죽어갔습니다. 모두가 비웃고 말도 안 되는 일이라고 하는 바로 그 일을 통해서 생명을 구하는 사람과 믿지 않아 생명을 잃은 사람이 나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말도 안 되는 많은 사람들의 비웃음거리가 되는 사건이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입니다. 뱀에 물려 죽을 지경에 있는 이들을 살린 하나님의 처방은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능력이었습니다. 놋으로 만든 조형물들이 그들을 치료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통치하심을 따르는 자들에게 허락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자들에게 허락된 하나님의 능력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선포되어졌고 그 나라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사는 사람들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은 십자가에 달린, 십자가에 높이 달려 세워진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렇습니다. 불뱀에 물린 자들이 놋뱀을 쳐다보기만 하면 살았던 것처럼 사단에 물린 자들이 십자가의 주님을 바라보기만 하면 구원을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십자가의 주님을 바라보지 않습니다. 주님을 외면하고 거부하고 비웃었습니다. 죄악의 불, 불뱀에 물려 죽음의 독이 온몸에 퍼져 죽게 되었는데도 스스로 안전하다라고 생각하고 자신의 지혜를 따르려고 합니다. 주님을 쳐다보기만 하면 살 텐데 쳐다보지 않습니다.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참으로 불행하고 불쌍한 인생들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광야의 불뱀에 물린 이들이나 모든 세대에 저주 아래 있는 이들이 놋뱀을 쳐다보고 십자가의 예수님을 쳐다보는 일이 쉬운 일은 아닙니다. 보기에는 쉬워 보입니다. 그냥 쳐다보면 될 것 같고 그냥 쳐다보는 일이 무슨 어려운 일이라 이렇게 생각되어지지만 결단코 쉽지 않습니다. 높이 올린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은 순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하기 때문에 어렵습니다. 순종은 나를 이끄는 삶의 주인, 나를 이끄는 주인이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심을 고백하고 선포하는 것입니다. 나에게 주어진 환경과 여건들이 복으로 허락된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껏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려 들지 않았던 죄인이며 저주 아래 있는 자라는 사실을 고백하며 구원해 주시라고 간구하는 것입니다. 아직 이 말이 이해가 되지 않고 잘 모르시는 분이 계십니까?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음을 도와주소서. 높이 들린 예수님을 쳐다본 믿음마저도 구하는 행위라는 것입니다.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라고 외쳤던 베드로처럼 말할 수만 있으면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나를 죽음의 현장에서 구원하실 유일한 치료법이며 치료의 방법이며 처, 처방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뿐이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이 바로 하나님의 지혜이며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이를 바라보라고 합니다. 그분이 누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성육신하시고 십자가에 높이 달리신 그 사실을 통해서 구원을 갈망하는 우리에게 바라봄으로 구원을 얻게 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며 십자가를 지신 목적입니다. 바라보고 살아남으십시오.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경험하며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은혜의 땅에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생명 가운데 거하시기 바랍니다. 두 개의 본문의 말씀 함께 읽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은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도우시는 성령님께서 입을 열어 나를 도와주소서 고백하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도우시는 성령님께서 나의 믿음 없음을 용서하시고 내게 믿음을 주십시오라고 입을 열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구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시고 모두가 생명을 얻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은혜의 주님, 과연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인지 우리는 짐작조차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은 당신의 백성과 영원토록 함께하는 것임을, 그렇게 하기 위해서 피조물, 당신이 창조하셨던 피조물을 입고 가장 연약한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신 것이었습니다. 그 피조물에게 고난과 수치와 멸시를 당하셨습니다. 그 어느도, 어느 누구도 거들떠보지 않을 것 같던 십자가, 저주의 나무 위에 너무도 당당하게 달리셨습니다. 그리고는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완성이 십자가의 죽으심이었음을 우리에게 보이셨습니다. 마치 광야의 놋뱀이 들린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이제 높이 들려 있사오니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르심을 받은 하나님의 성도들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전히 이 땅에 세상 가운데 죄로 물들어서 힘겨워하며 넘어져 쓰러지기도 하고 아파하지만 그때마다 눈을 들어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시고 치료하시는 주님을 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을 구하며 생명을 구하며 구원을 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성도들 부르시고 내 백성이라 내 자녀라 부르셨사오니 오늘 예배드린 모든 성도들이 단 한 명도 이 구원의 은혜 아래서 벗어나지 않도록 하나님 임재하여 주시옵시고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